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아지 화식 만드는 영상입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옆에 보시면 채소가 준비되어 있죠. 양배추, 파프리카, 브로콜리입니다. 전부 손질을 해놨죠. 브로콜리는 삶아서 잘라놓은 겁니다. 채소 손질하는 건 못 찍었어요. 깜빡했습니다. 어쨌든 고기는 이렇게 볶아줍니다. 근데 고기가 좀 작죠. 이렇게 자연식을 할 때 육류와 채소의 비율이 칠 대 삼 정도는 돼야 된다고는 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간식처럼 해주는 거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제 마음대로 합니다. 아무튼 채소를 볶으려고 하는데 뭐가 묻었네요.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깨끗하죠? 깨끗한 뒤집개로 밑에 있는 채소가 타지 않게 계속해서 섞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오 분 정도 볶아주면 색깔이 이렇게 됩니다. 잘 익었죠? 그리고 제일 처음에 볶아놨던 고기를 넣고 다시 한번 볶아줍니다. 그러면 거의 다 완성인데 역시나 맛있는 냄새를 맡고 개코들이 찾아왔습니다. 좀 달라고 눈으로 얘기하죠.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눈 보고 안 줄 수가 없습니다. 그렇다고 이 뜨거운 걸 바로 줄 수가 없으니 이렇게 후후 불어서 제가 먹었어요. 아무튼 완성된 요리는 좀 식혀서 아이들에게 급여해줍니다. 되도록이면 당일에 다 먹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늦어도 다음 날까지는 다 먹입니다. 남으면 이렇게 냉장 보관해줍니다. 이제 아이들에게 급여해보겠습니다.
밥 먹자. 들어가. 먹어.